넘버원 스포츠중계 사이트 빠른티비 시작합니다. 자랑스러운 대한민국 월드 클래스 손흥민 선수의 거취가 모두의 관심 속에 있습니다. 토트넘은 일 년 연장 계약 옵션을 가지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번 시즌 공식적인 계약 만료 시점에 아직 토트넘 구단은 옵션 발동에 대한 공식 발표가 없습니다. 토트넘 팬들은 단연 모두 옵션 발동이라도 해서 손흥민 선수가 팀에 조금이라도 더 길게 남아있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옵션 발동이 늦어질수록 손흥민 선수의 행보에 대한 여러가지 예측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 손흥민 선수를 간절히 원하고 있는 알힐랄, 알나스르, 알아인, 알이티하드 등 사우디리그의 러브콜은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이전부터 프리미어리그에 강한 애정을 표현했던 손흥민 선수이기에 사우디리그 이적은 아직 섣부른 추측과 방향성만 제시하고 있습니다. 이번 일 년 연장 옵션이 발동되지 않는다면 이적료 영원의 손흥민을 영입을 할 수 있기에 많은 리그에서 눈여겨보고 있습니다. 항상 토트넘에서 우승을 꿈꿔왔던 손흥민 선수는 실력과 열정, 전력 모두 리빙 레전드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그러한 손흥민 선수를 어떤 방향으로 결정지을지 토트넘 구단 결정에 팬들이 모두 집중하고 있습니다. 전세계 스포츠를 무료로 보세요. 스포츠중계 빠른티비입니다.